자, 어, 한능검 이제 전략을 제가 설명드릴게요. 전략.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첫 번째, 삼 대 사 전략입니다. 이제 앞으로 지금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야. 앞에까지는 제가 이제까지 한능검을 대하는 자세야. 어, 일단 너무 긴장하지 말라고. 어, 지금 점수 안 나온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말라고. 지금 다 점수 안 나와. 아까 여러분들 댓글창 보셨죠? 네, 이십일 점부터 뭐 오십 점 뭐 다 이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같이 시험 보는 친구들이 다 이래요. 다 이따위야. <laughs> 그러니까 우린 다 이따위야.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 알았지? 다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일주일이 중요한 거예요. 일주일이. 자, 이 일주일 동안 우리 잘 전략을 세워가지고 진짜 한번, 한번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첫 번째 제가 드리는 제안이 뭐냐면 삼 대 사 전략이에요. 자, 이 삼 대 사 전략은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자, 지금 사실은 토요일이지만 오늘 당장이야. 예, 지금 요거 라방 이제 딱 끝나면 그때부터 여러분들 바로 들어가도 돼요. 어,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와우! 시간 너무 많어. 주말 너무너무 시간 많어. 그죠? 아직 시간 많어. 그러니까 너무 급하지 말라고. 내가 지금 급하, 급하게 하지 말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아직 여전히 여러분들은 개념을 공부할 시간입니다. 아직도 여러분들은 개념을 공부할 시간입니다. 아, 지금, 어, 여러분들이 그 개념 교재를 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은요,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쭉 가서 마무리 완강 치시면 돼요. 마무리 완강 치시면 돼요. 어, 교재 바꾸지도 마세요. 그냥 여러분들 공부했던 거 갖고 그냥 가시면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음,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은 이 개념 공부를 해줘야 돼. 아, 진짜 이거 안 하면 절대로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받을 수가 없어요. 개념이 정말 중요한 거야, 개념이. 그래서 여전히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날, 아, 이날까지는 개념을 공부하시라. 아셨죠? 그리고 사. 기출 있잖아요, 기출. 이 기출은요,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제가 전야제 하는 그 순간까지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았지? 그러니까 기출은 중요해. 그러니까 어, 선생님 그럼 혹시 저 개념만 공부하고 기출 문제를 안 풀어도 될까요? 안 돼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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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기출을 안 풀면, 그러니까, 개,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선생님 저는 개념을 안 하고 기출만 풀어요. 이러면 절대 높은 점수를 못 받아요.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지? 다음. 선생님 그럼 저는 개념만 공부하고 기출은 공부 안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점수를 못 받아요. 와우, 이거 명언이지. 기출만 공부해요. 높은 점수를 못 받아요. 개념만 공부해요. 원하는 점수를 못 받아요.
이게 정답이야. 이게 정답이야. 그래서 개념 탄탄한 토대 속에서 기출문제를 풀면 진짜 원하는 고득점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삼 대 사 전략, 아직 내가 여러분 마음 알아. 뭐 빨리 좀 어떻게 개념 공부한 것 같으니까 좀 기출 풀고 어, 와 점수 잘 나와 이거 좀 확인해보고 싶은 그런 여러분의 심정 내가 잘 알고 있거든. 근데 그렇게 안 된다고요. 그렇게 할 필요도 없다고요. 아셨죠? 그러니까 삼 대 사 전략으로 공부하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어. 지금 준비하는 친구들이. 자, 어, 그런 친구들은 제가 아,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이 개념을 공부하는 법부터 이제 자세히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어떻게 공부하냐면, 어, 지금 여러분들 지금 시작하는 친구들 있죠. 지금 시작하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은 개념 교재를 가지고 공부하기는 어려워요. 개념 교재를 가지고 공부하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너무 늦게 출발했기 때문에 이런 친구들이 개념 교재 갖고 공부하는 건 좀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대신 개념을 갖고 공부한 친구들이 이 책으로 갈아탈 필요는 전혀 없어요. 그, 그러지 마. 아니, 자꾸 여러분들 교재를 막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그러지 마. 어, 무슨 그 재벌이야. 그 돈이 이렇게 많어. 그냥 딱 교재 하나 갖고 그냥 공부하시면 돼요. 근데 저는 지금 오늘 출발하는, 출발하는 친구들, 요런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이 교재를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바로 칠 일의 기적이에요. 자, 이 칠 일의 기적은 말 그대로 칠 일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인데, 요 강의는 네, 일곱 개 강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냥 하루에 한 강씩 이렇게 되어 있는 강의예요. 아, 근데 이 강의는 사실은 이걸로 개념이 완벽히 소화는 안 돼요. 아, 이건 진짜 핵심만 뽑아 놓은 거기 때문에 이걸로는 개념이 완벽히 소화는 안 돼요. 그래서 개념을 갖고, 개념 교재를 갖고 공부한 친구들보다, 보다는 이 친구들이 좀 불리한 위치에 있어요. 근데 이 친구들, 칠 일의 기적을 갖고 공부하는 친구들이 반드시 보완해야 될 게 뭐냐면 바로 기출이에요. 예, 그걸 상쇄해서 지금 우리는, 어, 충격요법을 쓰는 거야. 지금 일주일밖에 안 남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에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 칠 일의 기적을 공부하는 친구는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완강하세요. 완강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기출을 사 일 동안 풀어가지고 이걸 보완을 해가지고 시험 문제 풀어서 합격을 하자는 이야기예요. 지금 그 전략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자, 그래가지고, 어, 기출로 넘어갈 텐데, 기출은 여러분들 뭐 잘 알고 있겠지만 기출 오백 제, 기출 삼백육십 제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원하는 그 시험을 보셔도 되고, 이거 안 사도 돼요. 여러분들 한국사, 음, 능력검정시험, 예, 국사편찬위원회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기출문제 다 나와 있어. 그리고, 어, 문제를 푸는 이렇게, 어, 그런 어떤 그런 그 문제, 이렇게 그냥 클릭, 클릭, 클릭하면 문제를 풀 수 있는 것도 있어요. 그거 하셔도 돼.
다만 국사편찬위원회에서는 해설이 좀 제대로 안 돼 있지. 그지? 그러니까 내가 좀 실력이 돼 라고 하는 거는 이런 거 살 필요 없어. 근데 어 내가 이거 왜 틀렸지 모르겠어. 이걸 하나씩 찾긴 좀 시간이 별로 없잖아. 그지? 그런 친구들한테는 이 교재가 좋아요. 그러니까 자기 어떤 수준에 따라 가지고 맞춰서 여러분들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아, 기출 문제를 공부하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개념은 여러분들 개념 문제 제 인터넷 강의를 통해 가지고 완강하고 별채기 하면 되는 거고, 아, 그리고 아, 개념을 공부할 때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아, 최태성 일 티비에다가 별채우기 강의를 저번 사십구 회부터 올려놨어요. 예, 별채우기. 예, 그거 아주 제한된 시간 동안에 쪼르륵 쪼르륵 푸는 그 별채우기가 있으니까, 아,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그 별채우기 활용하셔가지고 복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출은 여러분들, 아, 어떻게 문제를 푸냐면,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이 있어. 아, 나 참 그렇게 풀면은 아무 소용이 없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야. 자, 기출 이제 시험 문제 이제 푼단 말이야. 이게 있단 말이야 지금. 그지? 이게 쭉 푼다? 어떤 친구는 일 번부터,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쭉 풀어나가는 친구가 있어. 그것도 아주, 예, 시간, 제한된 시간 내에 쭉 풀어보는 친구 있어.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이거, 그런 거 왜 해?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은 어떻게든 내가 개념 시간에 공부를 했으니까 점수를 확인해 보고 싶은 거야. 어, 사실 여기 지금 저 몇 점 나왔어요? 몇 점 나왔어요? 몇 점 나왔어요? 그 조금 아, 아쉬워. 그러지 마. 문제는 그렇게 푸는 거 아니에요. 지금 디 세븐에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한 문제 풀고 해설 보고, 한 문제 풀고 해설 보고, 한 문제 풀고 해설 보고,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아? 내가 이제 기출 문제 푸는 법을 내가 정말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금요일 날 여러분이 정, 정 기출에서 점수를 확인하고 싶다. 그건 금요일 날 전야제 시작하기 그 전. 그러니까 전야제가 열 시 시작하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예, 그러니까 그 전에 뭐 한 여섯 시나 일곱 시, 여덟 시 그때 한번 그런 식으로 풀어보세요. 그 전까지는 절대 그렇게 풀 필요가 전혀 없어. 왜 그렇게 풀어? 왜냐면 도움이 안 돼. 지금 여러분들 기출을 푸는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점수를 확인하기 위해서 푼 게 아니야. 여러분들 오십 회 시험 문제에서 정답을 맞추기 위해서 지금 기출을 푸는 거야. 근데 여러분 그 점수를 확인해봐야 어, 어떤 의미가 있는데 아무 의미가 없다고요. 점수 확인은 오십 회 시험 현장에서 확인하시면 돼요.
아셨죠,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일 점이라도 더 맞는 방법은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 쭉 문제 푸는, 그리고 점수 확인하는 이런 방법이 아니고, 한 문제 풀고 해설 보고, 한 문제 풀고 해설 보고, 한 문제 풀고 해설 보고, 이렇게 기출을 푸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았죠, 여러분들?